많은 분들이 마그네슘을 이미 드시고 계세요. 건강 프로그램에서 좋다고 하니까, 약사가 권하니까 열심히 챙겨 드시죠. 한 달에 이만 원, 삼만 원씩 투자하면서요. 그런데 왜 효과가 없을까요? 왜 여전히 새벽 세 시에 눈이 떠질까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효과를 못 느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왜 나만 안 듣는 걸까 하고 의아해 하시는 거예요. 여기 숨겨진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병원에서도 약사님도 먼저 알려주지 않는 진실이죠. 마그네슘은 참 좋은 영양소가 맞습니다. 하지만 먹는 시간을 틀리면 오히려 독처럼 작용할 수 있어요. 아니, 독까지는 아니더라도 전혀 효과를 못 보는 거죠. 돈만 날리고 건강은 제자리 걸음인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놓치시면 어떻게 될까요? 불면증은 계속되고 다리 쥐는 매일 밤 찾아올 겁니다. 병원비로 매달 수십만 원씩 나가게 되고요. 수면제 처방받으러 병원 가는 게 일상이 되는 거예요. 다행히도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단 한 푼도 안 듭니다. 이미 드시고 계신 마그네슘, 그 복용 시간만 바꾸시면 돼요. 이것만으로도 수면제 없이 아침까지 푹 주무실 수 있습니다. 새벽에 깨는 일도 사라지고 다리 쥐도 안녕이에요. 심장 두근거림도 많이 줄어들고 낮에 피곤한 것도 나아집니다.
얼마 전에 칠십 대 박어르신이 제게 찾아오셨어요. 선생님, 저 요즘 잠을 도통 못 자겠어요. 매일 밤 새벽 세 시만 되면 눈이 번쩍 떠져요. 어, 그러고 나면 아침까지 뒤척이다가 겨우 잠드는데 알람 소리에 깨면 머리가 띵하고 온몸이 무거워요. 자세히 여쭤보니 마그네슘도 꾸준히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럼 마그네슘은 언제 드세요? 제가 물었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에 먹어요. 그게 좋다고 들어서요. 그리고 커피랑 같이 먹으면 편하니까 함께 삼켜요. 순간 제 머릿속에 경보가 울렸습니다. 어르신, 그건 물 새는 항아리에 물 붓는 것과 똑같아요. 아무리 좋은 마그네슘을 드셔도 몸이 흡수를 못하고 있어요. 박 어르신 얼굴에 충격이 번지더군요. 그럼 지난 육 개월 동안 먹은 게 다 소용없었단 말인가요? 안타깝게도 그렇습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먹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어요. 저는 박 어르신께 딱 세 가지만 바꿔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 다시 만났습니다.
박어르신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더라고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새벽에 한 번도 안 깼어요. 이 주 후에 또 만났더니 더 좋아지셨대요. 심장 두근거림도 거의 사라졌고 낮에 졸리지도 않아요. 수면제 처방받으러 병원 갈 필요가 없어졌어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었는데 왜 진작 몰랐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복용 시간 하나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이 비밀을 낱낱이 공개하려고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면 좋은 건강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필히 해주세요. 자, 그럼 왜 마그네슘을 먹어도 효과가 없는 걸까요? 마그네슘은 우리 몸속에서 정말 많은 일을 하는데 과학자들이 연구해보니 무려 삼백여 개가 넘는 효소 반응, 효소 반응에 관여한대요.
효소 반응이 뭐냐고요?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이 제대로 돌아가게 하는 톱니바퀴 같은 거예요. 자동차 엔진에 기름이 필요한 것처럼 몸에는 마그네슘이 필요합니다. 기름 없이 자동차 달리면 엔진이 덜컹거리고 과열되잖아요. 마그네슘 없이 우리 몸이 돌아가려고 하면 똑같은 일이 벌어져요. 근육이 긴장하고 떨리기 시작합니다. 특히 종아리 근육이 갑자기 수축하면서 쥐가 나는 거예요. 아이고! 하면서 벌떡 일어나 발을 주무르게 되죠. 심장도 영향을 받습니다. 심장은 평생 쉬지 않고 뛰는 근육 덩어리잖아요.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심장박동이 불규칙해집니다. 두근두근 갑자기 빨리 뛰거나 한 박자 건너뛰는 느낌이 들어요. 가슴을 쥐어짜는 것처럼 답답하기도 하고요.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뇌 신경이 흥분 상태가 되면서 잠을 못 자게 돼요. 마치 경보음이 계속 울리는 것처럼 뇌가 깨어 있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새벽 세 시만 되면 눈이 번쩍 떠지는 겁니다. 혈압도 올라갑니다. 혈관이 긴장해서 수축하면 혈압이 쭉 오르거든요. 혈당 조절도 어려워집니다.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마그네슘이 필요한데 부족하면 혈당이 들쭉날쭉해요. 뼈도 약해집니다. 칼슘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마그네슘이 있어야 칼슘이 뼈에 붙어요. 이렇게 우리 몸 구석구석에서 마그네슘은 필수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마그네슘을 먹어도 몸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소용없다는 거예요.
공복에 마그네슘을 삼키면 어떻게 될까요? 위장에 음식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마그네슘이 들어갑니다. 위벽이 직접 자극을 받아서 속이 쓰리고 아파요. 어떤 분들은 마그네슘 먹으면 속이 안 좋아요 라고 하시는데 당연합니다. 빈 프라이팬에 기름도 안 두르고 야채 볶는 것과 똑같아요. 타고 눌어붙기만 하죠. 게다가 흡수율도 형편없이 떨어집니다. 음식이 함께 있어야 마그네슘이 천천히 녹으면서 흡수되거든요. 공복에 먹으면 너무 빨리 지나가 버려서 몸이 채 흡수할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커피나 녹차와 함께 먹는 건 더 큰 문제입니다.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촉진해요. 소변을 자주 보게 만든다는 뜻이죠. 그러면서 마그네슘도 함께 소변으로 슥 빠져나가 버립니다. 이건 마치 욕조에 물을 받는데 동시에 배수구를 열어놓은 것과 같아요. 아무리 물을 부어도 계속 빠져나가니 욕조가 안 차는 거죠. 한 번에 많은 양을 먹는 것도 문제입니다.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우리 장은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대략 이백에서 삼백 밀리그램 정도예요. 그 이상을 한꺼번에 먹으면 장이 감당을 못해요. 이건 너무 많아, 빨리 내보내자 하면서 설사로 배출시켜버립니다. 깔때기를 생각해보세요. 작은 깔때기에 물을 한꺼번에 부으면 어떻게 되나요? 넘쳐서 흘러내리고 깔때기는 막혀버리죠. 조금씩 천천히 부어야 제대로 통과하는 겁니다.
칼슘과 동시에 먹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은 체내에서 흡수되는 경로가 똑같아요. 좁은 문으로 두 사람이 동시에 들어가려고 하면 어떻게 되나요? 서로 밀치고 막혀서 둘 다 제대로 못 들어가죠. 결국 둘 다 흡수가 안 되고 그냥 배출되는 겁니다. 이래서 마그네슘을 먹어도 효과를 못 느끼시는 거예요. 좋은 제품을 샀는데도 매일 꼬박꼬박 먹는데도 말이죠. 방법이 틀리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올바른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집중해서 들으시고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실천하세요. 첫 번째 황금 타이밍은 저녁 식사 후 삼십 분입니다. 이게 정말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왜 저녁이냐 하면 밤에 우리 몸은 회복 모드로 들어갑니다. 낮 동안 쌓인 피로를 풀고 손상된 세포를 고치고 근육을 이완시켜요. 이때 마그네슘이 있으면 이 과정이 훨씬 부드럽게 진행됩니다. 특히 신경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크거든요.
마그네슘은 뇌에서 가바라는 신경전달 물질을 활성화시킵니다. 가바는 뇌를 진정시키고 편안하게 만드는 역할을 해요. 이제 쉬어도 돼 하고 뇌한테 신호를 보내는 거죠. 그래서 저녁에 마그네슘을 먹으면 자연스럽게 숙면으로 이어집니다. 그럼 정확히 몇 시가 좋을까요? 저녁 식사를 보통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하시죠? 식사 후 삼십 분이면 여섯 시 삼십 분에서 일곱 시 삼십 분 사이가 됩니다. 이 시간대가 딱 좋아요. 너무 일찍 먹으면 자기 전에 효과가 떨어지고요. 너무 늦게 먹으면 소화가 덜 돼서 배가 불편해집니다. 절대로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드시지 마세요. 특히 자기 직전에 먹는 건 최악입니다. 위장이 소화하느라 바쁜데 누워버리면 역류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리고 마그네슘이 몸속에서 작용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최소한 두세 시간은 있어야 혈액에 제대로 흡수되거든요. 여섯 시 삼십 분에 먹으면 아홉 시쯤 되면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몸이 슬슬 이완되고 뇌가 진정되면서 졸음이 옵니다. 열 시나 열한 시에 주무시면 딱 좋은 타이밍인 거죠. 식사 내용도 중요합니다. 저녁에 된장찌개나 미역국 같은 국물 요리를 드시면 더 좋아요. 따뜻한 국물이 위를 보호해주고 마그네슘 흡수도 도와줍니다. 김치찌개도 좋고 콩나물국도 괜찮아요. 밥은 현미밥으로 드시면 완벽합니다. 현미에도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거든요. 반찬으로 시금치 나물이나 두부구이를 곁들이시면 금상첨화예요. 이렇게 먹고 삼십 분 뒤에 마그네슘 하나를 물과 함께 삼키세요. 물은 미지근한 게 좋습니다. 찬물은 위를 자극할 수 있고 뜨거운 물은 마그네슘 코팅을 녹일 수 있어요. 미지근한 물 한 컵, 이백 밀리리터 정도면 충분합니다. 천천히 삼키시고 그 후에 다시 물을 한두 모금 더 마시세요. 그러면 마그네슘이 식도에 붙지 않고 위로 쭉 내려갑니다. 이 방법 하나만 지켜도 새벽 불면증은 거의 사라져요. 박 어르신도 제가 아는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효과를 봤습니다. 신기하게 새벽에 안 깨요. 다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두 번째 타이밍은 아침 식사 후입니다. 어? 저녁만 먹는 게 아니에요? 아니요. 하루 세 번 나눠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침에 마그네슘을 먹으면 하루 종일 에너지가 유지돼요. 낮 동안 활동할 때 근육과 신경이 마그네슘을 계속 사용하거든요. 아침에 충전해두면 오후까지 힘이 나는 겁니다.
특히 근육 경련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낮에 활동하다가 갑자기 다리가 저리거나 쥐가 날 때 있잖아요. 아침에 마그네슘을 먹어두면 그런 일이 훨씬 줄어듭니다. 스트레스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마그네슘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춰주거든요. 아침에 먹으면 하루 종일 마음이 좀 더 편안해져요. 짜증도 덜 나고 불안감도 줄어듭니다. 그럼 아침에는 언제 먹을까요? 식사 후 삼십 분이 역시 최적입니다. 아침 일곱 시에 드셨으면 일곱 시 삼십 분에 먹으시면 돼요. 절대 공복은 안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과 함께 마그네슘 삼키는 분들 많으신데요. 그거 정말 안 좋아요. 밤새 비어있던 위장이 갑자기 자극받으면 속이 쓰립니다. 반드시 밥을 드시고 나서 먹으세요. 아침 식사는 든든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현미밥 한 공기, 계란 프라이 하나, 김 몇 장, 나물 반찬 조금. 이 정도면 충분해요. 빵을 드시는 분들은 통밀빵이 좋습니다. 흰식빵보다 통밀빵에 마그네슘이 더 많이 들어있어요. 바나나 한 개를 함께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바나나에도 마그네슘이 풍부하거든요. 두유 한 잔도 괜찮아요. 콩에도 마그네슘이 많으니까 일석이조인 거죠. 식사 후 삼십 분 뒤에 마그네슘 백 밀리그램을 물과 함께 드세요. 저녁보다 양을 조금 줄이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너무 많이 먹으면 배탈이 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커피는 마그네슘 먹고 최소 한 시간 뒤에 드세요. 아, 커피는 아침에 바로 마셔야 정신이 드는데 마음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딱 한 시간만 참으세요. 여덟 시 삼십 분에 마그네슘 먹으셨으면 아홉 시 삼십 분에 커피 드시면 돼요. 이 한 시간이 마그네슘 흡수의 결정적인 시간입니다. 커피의 카페인이 마그네슘을 배출시키기 전에 흡수를 끝내는 거죠. 녹차도 마찬가지예요. 녹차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으니까 한 시간 뒤에 드시는 게 안전합니다. 대신 보리차나 결명자차는 괜찮아요. 카페인이 없으니까 언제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세 번째 타이밍은 운동하시는 분들께 특히 중요합니다. 운동 삼십 분 전에 마그네슘을 드시면 효과가 배가 돼요. 마그네슘은 근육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운동할 때 근육이 제대로 움직이려면 마그네슘이 필수예요. 특히 다리쥐 예방에 탁월합니다. 아침에 산책 나가시는 분들 많으시죠? 등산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나가시기 삼십 분 전에 마그네슘 백 밀리그램을 드세요. 그러면 산책하거나 등산하는 동안 다리쥐가 안 나요. 종아리가 당기거나 허벅지가 저린 일도 확 줄어듭니다. 수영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수영 전에 마그네슘 맞고 들어가면 근육 경련이 훨씬 적습니다. 물속에서 갑자기 쥐나는 거 정말 위험하잖아요. 미리 예방하는 게 최선입니다. 아령이나 밴드 운동하시는 분들도 효과를 보실 거예요.
근력 운동할 때 근육이 더 부드럽게 움직이거든요. 운동 후 근육통도 덜 합니다. 단 양을 조절하셔야 해요. 운동 전에는 백 밀리그램에서 이백 밀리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건 작은 알약 한 알 정도예요. 너무 많이 드시면 운동 중에 배가 아플 수 있습니다. 특히 달리기나 빨리 걷기 하시는 분들은 주의하세요. 물과 함께 천천히 삼키시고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는 마세요. 한 컵 정도면 충분합니다. 운동 후에는 어떻게 하느냐고요? 운동 끝나고 삼십 분 안에 바나나 한 개를 드세요. 바나나가 운동으로 소모된 마그네슘을 빠르게 보충해줍니다. 견과류 한 줌도 좋습니다. 아몬드나 호두 다섯 개 정도면 딱 좋아요. 두유 한 잔도 훌륭한 선택이에요. 단백질과 마그네슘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운동 전후로 마그네슘을 챙기시면 정말 활력이 넘칩니다. 칠십 대 김 어르신도 등산 전에 꼭 마그네슘 챙겨 드신대요. 이거 먹고 나면 다리가 훨씬 가볍고 정상까지 거뜬해요. 그리고 비타민 비식스와 함께 드세요. 비타민 비식스는 마그네슘의 최고 파트너입니다. 비식스가 있어야 마그네슘이 세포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문을 여는 열쇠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비식스가 부족하면 마그네슘이 혈액에만 떠돌다가 배출됩니다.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니 효과가 없는 거예요. 비식스는 어디에 많을까요? 현미, 닭가슴살, 연어, 감자, 바나나에 풍부합니다. 아침에 현미밥과 계란 프라이를 드세요. 점심에는 닭가슴살 샐러드나 생선구이를 드세요. 저녁에는 감자조림이나 바나나를 후식으로 드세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비식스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요. 보충제로 드실 수도 있습니다. 비타민 B 복합제 제품을 구입하시면 비식스가 들어있어요. 마그네슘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육십팔 세 박어르신 기억하시죠? 십 년 넘게 불면증으로 고생하셨던 분이요. 지금은 매일 밤 꿀잠 주무시고 아침마다 공원에서 운동하세요. 십 년 고생이 일주일 만에 끝나다니 믿기지 않아요. 칠십 대 김 어르신도 지금은 등산을 즐기십니다. 마그네슘 덕분에 다리가 가볍고 정상까지 거뜬해요. 팔십 대 최 어르신은 다리 쥐가 완전히 사라지셨어요. 밤새 한 번도 안 깨고 아침에 일어나면 기분이 좋아요. 이분들이 특별해서 효과를 본 게 아닙니다. 올바른 방법을 알고 실천했을 뿐이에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입니다. 칠십이든 팔십이든 건강은 선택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올바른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이에요. 약물 복용 중이신 분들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어떤 약들은 마그네슘과 상호작용을 일으켜요. 혈압약 드시는 분들, 특히 이뇨제 드시는 분들 조심하세요.
이뇨제는 혈압을 낮추기 위해 소변을 많이 나오게 만들어요. 그 과정에서 마그네슘도 함께 빠져나갑니다. 이뇨제 드시는 분들은 마그네슘 보충이 꼭 필요해요. 하지만 용량 조절이 중요하니 의사와 상담하세요. 당뇨약. 일부 당뇨약은 마그네슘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메트포르민이라는 약이 대표적이에요. 이 약 드시는 분들은 마그네슘 수치를 정기적으로 확인하세요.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신장은 마그네슘을 걸러서 배출하는 역할을 해요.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마그네슘이 몸에 쌓일 수 있습니다. 고마그네슘혈증이라고 하는데 위험한 상태예요. 근육마비, 호흡곤란, 심장 정지까지 올 수 있거든요. 의료진 지시에 따라 정확하게 복용하세요. 골다공증 약 드시는 분들도 주의하셔야 해요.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 약물은 칼슘 흡수를 촉진합니다. 칼슘이 많이 흡수되면 마그네슘 흡수가 줄어들 수 있어요. 항생제 드시는 분들도 마그네슘 복용 시간을 조절하세요. 일부 항생제는 마그네슘과 결합해서 효과가 떨어집니다. 항생제 복용 두 시간 전이나 네 시간 후에 마그네슘을 드세요. 위산 억제제 드시는 분들도 조심하세요. 오메프라졸 같은 피피아이 계열 약물은 위산 분비를 막아요. 위산이 적으면 마그네슘 흡수가 어려워집니다. 이런 약을 오래 드시는 분들은 마그네슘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으세요.
이제 실천을 위한 일주일 계획표를 드릴게요. 오늘이 월요일이라고 가정하고 시작해 볼까요? 월요일, 오늘부터 마그네슘 복용을 시작하세요. 약국이나 온라인에서 글리시네이트 마그네슘을 구입하세요. 아침 식사 후 삼십 분 뒤에 백 밀리그램을 드세요. 저녁 식사 후 삼십 분 뒤에 백 밀리그램을 또 드세요. 오늘은 커피와 마그네슘 시간을 한 시간 이상 띄우는 연습을 하세요. 휴대폰 알람을 설정해서 복용 시간을 놓치지 않도록 하고요. 화요일, 식단에 마그네슘 풍부한 음식을 추가하세요. 아침에 현미밥과 두부 반모를 드세요. 점심에는 시금치나물 한 접시를 추가하세요. 저녁에는 견과류 한 줌을 후식으로 드세요. 오늘은 커피 대신 보이차를 마셔보는 것도 좋습니다. 마그네슘 복용 시간을 정확히 지키는 연습도 계속하세요. 수요일, 복용 시간을 정확히 지키는 습관을 더욱 다져보세요. 휴대폰 알람이 울리면 바로 마그네슘을 챙겨 드세요. 물 한 컵과 함께 천천히 삼키는 습관을 들이세요.
오늘은 칼슘 보충제나 유제품과 시간을 띄워보세요. 아침에 우유 드셨으면 저녁에 마그네슘 드시는 식으로요. 목요일, 운동과 마그네슘을 연결해 보세요. 아침 산책 나가기 삼십 분 전에 마그네슘을 드세요. 산책 후에는 바나나 한 개로 보충하세요. 오늘은 다리쥐가 줄어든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녁에는 epsom salt 족욕을 처음으로 시도해 보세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이십 분 편안히 쉬세요. 금요일, 수면의 질을 확인해 보세요. 어젯밤에 새벽에 몇 번 깼는지 기억해 보세요. 처음보다 깨는 횟수가 줄었다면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다리쥐는 어떤가요? 나지 않았다면 정말 좋은 신호예요. 오늘 저녁에도 족욕을 해보시고 몸의 변화를 느껴보세요. 가족들에게도 마그네슘의 효과를 이야기해 주세요. 토요일, 가족과 함께 건강한 식사를 준비하세요. 현미밥, 된장찌개, 시금치 무침, 두부구이를 만들어 보세요. 요리하면서 이 음식들이 마그네슘이 풍부하다고 설명해 주세요. 가족들에게도 마그네슘의 중요성을 알려주세요. 함께 건강을 챙기면 실천이 훨씬 쉬워집니다. 저녁 식사 후에는 온 가족이 함께 산책을 나가보세요. 일요일, 일주일을 돌아보고 평가해보세요. 다리쥐가 줄었나요? 몇 번이나 났는지 세어보세요. 수면의 질이 좋아졌나요? 새벽에 깨는 횟수는 어떤가요? 심장 두근거림이나 피로감은 어떻게 변했나요? 체크리스트에 표시하고 변화를 기록해보세요. 다음 주 계획을 세우고 더 개선할 점을 찾아보세요. 일주일간의 경험을 가족이와 친구들과 나눠보세요.
여러분의 건강은 가족의 행복과 직결됩니다. 여러분이 건강하시면 자녀들이 얼마나 안심할까요? 부모님 건강하시니까 마음이 편해 하고 말할 거예요. 병원비가 줄면 손주들에게 더 많은 걸 해줄 수 있어요. 용돈도 더 주시고 선물도 더 사주실 수 있죠. 가족여행도 갈 수 있고 맛있는 것도 사드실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를 전할 수 있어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건강 정보를 빠르게 받으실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정보를 드릴게요. 구독 버튼도 눌러서 저와 함께 건강을 지켜나가요. 혼자보다 함께 할 때 실천이 훨씬 쉽습니다. 가족, 친구, 이웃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카카오톡으로 보내시거나 링크를 복사해서 전달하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긴 내용이었는데 끝까지 집중해주신 여러분께 박수를 보냅니다.